지금 이 눈이, 이 눈이 이렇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제 눈이 조금 휑해요. 언더의 메이크업을 안 했거든요. 제가 요즘에 언더 메이크업에 좀 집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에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밑트임, 애교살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언더는 이렇게 안 하고 왔어요. 우선 제가 여기 위에 깔아놓은 섀도우를 밑에도 깔아줄 거거든요. 오늘은 이 섀도우를 써줬는데요. 연핑크를 깔아줬거든요. 원래 전에는 위에를 트는 거에 되게 집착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좀 언더 트는 게 조금 더 눈이 자연스럽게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 <laughs> 다크서클 있는데도 살짝 이렇게 깔아주잖아요? 그러면 다크서클 커버가 더 잘 돼요. 핑크색이다 보니까 혈색이 조금 도는 컬러잖아요? 그래서 다크서클 가릴 때 좋더라고. 그래서 저는 언더 섀도우 깔 때 이렇게 여기 다크서클까지 확장해서 조금 깔아주는 편이거든요. 이렇게 지금 아래를 밝혀줬고요. 그 다음에 이거 써가지고 저는 이 컬러랑 이 컬러 두 개를 되게 잘 쓰거든요. 이거 두 개를 섞어요. 섞어가지고 전체적으로 말고 여기 끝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에만 얹어줘요. 약간 그라데이션 느낌으로 앞에는 좀 연하게, 뒤로 갈수록 좀 진하게 이렇게 깔아주시고요. 그리고 저는 블러셔를 이렇게 까는 날이 있거든요. 이제 그게 오늘인데 블러셔를 이렇게 까는 날에 여기 뒤쪽 섀도우 있잖아요. 뒤쪽에 얹는 섀도우랑 이렇게 이어주잖아요. 그러면 블러셔가 되게 섀도우랑 잘 어우러지면서 예쁘더라고. 이렇게 눈 가까이 블러셔 까시는 분들? 이렇게 저처럼 섀도우랑 이어주잖아요. 그러면은 예뻐요. 추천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밑트임을 해줄 건데 여기 이 컬러를 좀 잘 쓰거든요. 일 차적으로 음영을 줄 때 되게 좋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밑트임을 약간 두 가지 방법으로 하거든요. 약간 이렇게 많이 트고 싶으면 여기를 동그랗게, 조금 더 쉬운 설명을 위해서 제가 지금 눈을 좀 그려왔거든요. 눈이 이렇게 있잖아요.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하는데 조금 눈이 이렇게 트여 보였으면 좋겠다, 요렇게, 요렇게 트여 보였으면 좋겠다 하면은 저는 음영을 약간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요런, 요런 느낌. 요런 식으로. 여기에 음영을 이런 식으로 주고요. 두 번째는 좀 이렇게 가로로 이런 식으로 가로로 트여지면서 밑으로도 트여지면서 약간 대각선 느낌으로 트고 싶으면은 여기 완전 삼각존 있잖아요. 삼각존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이렇게 밑으로 확장하고 싶으면은 여기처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동그랗게 가고요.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으로 늘리고 싶으면은요. 여기 삼각존 있잖아요. 아이라인 있는 데까지 저는 이렇게 확장을 하거든요. 여기, 여기 요렇게 삼각형으로 트는 거거든요. 첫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 이렇게 저는 두 가지 방법을 쓰고 있는데요. 그날그날 추구하는 추구미에 따라서 이 트임 방법이 달라집니다. 오늘은 어떤 걸로 할까? 음... 저는 메이크업을 항상 다르게 하거든요. 이런 게 정하는 게 너무 어려워. 오늘은 이 번 대각선으로 가시죠. 대각선으로 가시죠. 오늘은 그러면 대각선으로 갈 건데요. 이렇게 터줄게요. 일 차적으로 이렇게 조금 음영 주기 쉬운 컬러를 이용해가지고 내가 얼마나 늘리고 싶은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늘리고 싶은 데까지 늘린다 하면서 이렇게 가로로 머리카락을 좀 치워왔는데요. 조금 더 잘 보이시죠? 여기는 살짝 선이 있고 여기는 없어요. 여기는 아직 안 했거든요. 저는 거의 아이라이너 여기 끝 되기 전 약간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어질 때까지 음영을 주는 편이거든요. 그게 조금 뭔가 대칭에 좋다고 해야 되나? 너무 일직선을 이렇게 찍 이렇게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 번 보시면은요. 가로로 찢어졌지만 밑으로도 트여 있어요. 그래서 가로로 트여줬으면은 밑으로 또 트여줄 거거든요. 이렇게 둥글게 가는 겁니다. 그 아수라백작 메이크업 기억하시나요? 아수라백작, 아수라백작, 아수라백작 이걸로 이제 저를 많이 아셨을 것 같은데 그때처럼 반반으로 보여드릴까요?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제가 이제 반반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섀도우 깔긴 했는데 음영부터는 제가 반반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밑으로 이렇게 음영을 주면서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트여 보이죠? 이게 트임 라이너거든요? 이거 진짜 좋아요. 제가 요즘에는 얘가 없으면은 화장을 못해. 자, 이걸로 이제 눈을 조금 더 음영을 세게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 차로 지금 여기까지 터놨잖아요. 거기까지 다 색을 입혀줘요. 점점 진해지죠? 삼각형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지금 이런 식으로 엄청 진해졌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뒤에 브러쉬가 있거든요. 경계가 좀 지니까 이걸로 좀 풀어줘요. 이런 느낌? 터졌죠? 이렇게 터졌죠? 점점 앞으로 넘어가 줄 건데요. 근데 제가 여기 끝에는 삼각형으로 이렇게 두껍게 음영을 줬잖아요. 근데 점점 앞으로 갈수록 얇게, 얇게 가셔야 돼요. 얇게 얇게 가주실게요. 지금 앞트임 해놨잖아요. 앞트임 언더 쪽에도 음영을 넣어주세요. 앞트임 있는 여기 언더 이쪽 있잖아요. 여기, 여기 언더에 음영 안 넣어주면 좀 동 떨어져 보이거든요. 저는 앞트임이 좀 세게 하는 편이어가지고. 저처럼 앞트임 조금 세게 하신다 하시면은 여기 앞트임 언더 쪽 있잖아요. 여기에 음영을 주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어지실 거예요. 마치 원래 내 눈처럼. 언더 전체적으로 넣어주면서 뒤에랑도 한 번 더 잘 이어주고. 그리고 지금 엄청 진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스무징을 한 번 더 해줄 거예요. 뒤에 브러쉬로. 애교살에 넘어가서 더러워질 것 같아 이렇게 신경 쓰면서 해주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풀어줍니다. 이따가 애교살 그리고 그 애교살 하이라이터 넣어줄 때 다 깔끔하게 정리가 돼서 저는 그냥 이렇게 문질러주는 편이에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밑트임도 되고 여기 언더도 살짝 트이거든요? 저는 아이돌 메이크업을 좀 되게 참고를 많이 하는 편인데 에스파 분들이 여기 언더 메이크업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였다. 나도 언더에 신경 쓰게 된 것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끌어줬으면은 여기 눈동자 부분 있잖아요. 아래 부분만 이제 이렇게 진하게 살짝 넣어주잖아요. 그러면 되게 되게 예뻐. 그러니까 제가 표현을 잘 못하는 편인데 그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이쪽 눈이 더 내려가 보이면서 되게 만화 눈 같아요. 아, 표현력이 너무 부족하다. 죄송해요. 제가 잘 이렇게 설명을 하고 싶은데 이게 약간 표현이 잘 안 되네. 제가 표현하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눈동자 아래에만 하는 게 좋아요. 전체적으로 넣으면 그냥 좀 더러워. 그래가지고 눈동자 아래에만 이렇게 해서 살짝 풀어주고 양옆에 살짝 풀어주고 아까보다 조금 눈동자가 살짝 내려가 보이죠? 눈동자? 뭔가 약간 렌즈가 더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
이런 느낌이거든요. 이걸로만 눈 텄을 때보다 여기 중앙에 조금 더 진한 펜슬로 해주니까 이렇게 세로로 더 눈이 길어 보이죠? 이제 애교살을 그려줄 건데 저는 애교살도 이걸로 그려주거든요. 애교살도 제가 이거 방법에 따라서 좀 다르게 하는 편인데 저는 애교살이 진짜 정말 정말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애교살이 어디까지 있냐에 따라서 내 눈의 크기가 결정이 된다. 대각선으로 트여주는 날에는 제가 애교살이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닌데 제 애교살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 되거든요. 보이세요? 이렇게. 근데 제가 터나가지고 여기가 막혀요. 그래서 여기도 좀 터주고 좀 보여드릴게. 말보다 행동. 제 애교살을 만들어주고 제 애교살 밑에다가 음영을 줍니다. 제 애교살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데 이렇게 올라가면은 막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말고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밑으로 밑으로. 너무 좋은데 단점이 너무 잘 부러져요. 요런 느낌. 원래는 제가 애교살이 여기에 있거든요. 이렇게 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터졌어요. 왜냐면 여기 밑트임을 대각선으로 터졌기 때문에. 이러면은 눈이 진짜 커 보이거든요. 애교살이 두툼할수록 눈이 진짜 커 보여. 저는 여기 앞에 애교살 있잖아요. 앞에 애교살을 안 붙여요. 여기 눈 앞머리랑. 그러면 조금 답답해 보이더라고. 그래서 저는 좀 여기를 띄워주는 편이에요. 안 붙여요. 여기 앞에랑. 그리고 뒤에 브러쉬로 풀어줘요. 지금 되게 진하잖아요. 이게 풀어주면서 끝으로 슬슬슬슬슬슬 가주잖아요. 안 그린 데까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가거든요. 전체적으로 한번 풀어주고요. 점점 연해지죠? 헉, 내 눈이 커지고 있어. 어때요? 하, 역시 사람은 애교살이 있어야 돼. 이게 컬러가 좀 빨간 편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좀 빨간 컬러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 애교살을 일 차로 이걸로 해주고 이제 이 차로 약간 빨간 거를 조금 잡아주려고 이거 저 눈썹 그리는 건데 이것도 되게 애교살 그리기 되게 좋거든요. 여기 위에 이 컬러인데 이렇게 두 개가 섞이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애교살에 완전 그냥 최적화된 컬러? 화면상으로는 그렇게 막 붉어 보이진 않은데 실제로 보면 되게 붉거든요. 그래서 이 컬러로 한 번 더 쓱 그려주면서 붉은기를 좀 잡아줘요. 이거가 눈썹 컬러 하기에도 너무 좋은 컬러고 애교살 하기에도 너무 좋은 컬러여서 약간 브로우 찾으시는 분들도 이거 좀 추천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또 그어줘서 엄청 그냥 선만 보이잖아요. 이걸로 또 풀어줄 거예요. 그러면 이게 붉은 컬러랑 이제 그 브라운 컬러랑 섞이면서 되게 자연스러운 컬러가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애교살도 더 진해 보이고 이 두 개 컬러가 애교살 만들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애교살을 만들 때 두 가지로 애교살을 만들어주는 편입니다. 약간 애교살 무슨 컬러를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저는 이렇게 너무 추천합니다. 이제 쓰기에도 너무 편하고 저는 지금 여기 또 보다 보니까 여기 밑에가 살짝 또 비어 보이거든요.
따봉!
그래서 이걸로 매끈하게 이어지도록 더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밑트임을 메이크업 아예 끝날 때까지 수정을 해주는 편이거든요. 메이크업이 얼마나 추가되냐에 따라서 또 이 정도 더 터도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밑트임을 거의 끝까지 계속 좀 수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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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는 편이에요. 어때요? 저 애교살 좀 잘 만들지 않아요? 제가 원래 애교살을 진짜 못 그렸었어요. 그 아수라백작 메이크업 보면은 지금 보면 좀 애교살 좀 별로야. 좀이 아니야. 그냥 그냥 별론데 애교살 방법을 좀 잘 찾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분 기분이 째져.
기분이 째져.
그래서 여러분한테도 너무 알려주고 싶어서 제가 완전 꿀팁 전도사잖아요. 그래가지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자, 자, 집중, 집중! 아직 끝나지 않았어. 저도 그랬고 되게 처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되게 애교살 여기 하이라이트 넣어야 되는 부분 있잖아요. 그게 좀 되게 더러워지고 아이라이너라던가 이제 아이브로우, 애교살 뭐 등등등등등 조금 수정하고 싶은데 뭘로 해야 될지 모르겠고 약간 그럴 때가 있어요. 이게 컨실러 펜슬도 있고 애교살 펄 넣어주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걸로 이제 요즘에 약간 아이라이너 살짝 이렇게 삑 나갔어. 그럼 이걸로 살짝 지워지고 약간 약간 삑, 약간 찍찍, 약간 뭐, 뭐 삑, 찍찍 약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걸로 수정을 좀 해주고 있는데 이게 컨실러 펜슬이거든요. 여기 부분이 컨실러인데 이런 컨실러 펜슬 있으면 되게 수정하기 편하거든요. 뭐 어디든. 애교살을 밝혀줘야 되는 부분에 컨실러 살짝 얹어주잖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밝아지거든요. 이제 싹 정리가 되는 거지. 아까 이렇게 막 스머징 했던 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는 이런 컨실러 펜슬 같은 거 하나쯤 있으면은 메이크업 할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쪽 부분은 컨실러고 여기는 애교살 이렇게 펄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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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쪽 부분은 이렇게 펄인데 그래서 약간 펄 얹고 싶다 하실 때 이제 여기 펄 쓰고 하이라이터 밝히고 싶다 컨실러로 하고.
이런 거 추천합니다. 이렇게 컨실러로 정리해줬잖아요. 그런 다음에 저는 아까 우리 섀도우 얹었잖아요. 그래서 그 섀도우를 한 번 더 얹어주는 편이거든요. 컨실러 이렇게 정리했는데 되게 밝았잖아요. 그래가지고 섀도우 이렇게 얹어주면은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또 녹아듭니다. 언더 수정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인데 또 더 늘리고 싶으면 그냥 더 늘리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근데 언더도 과하게 하면은 너무 과하더라고. 그래서 저는 딱 이 정도까지 늘려주는 편이거든요. 되게 많이 터졌죠? 이제 마지막으로 글리터 얹어주면서 마무리할 건데 제가 원래 펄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또 내가 너무 예쁜 아이를 발견했잖아. 진짜 얘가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이거 이게 루미르 건데 그 레드벨벳 담당 메이크업 선생님께서 만드신 거거든요. 진짜 너무 예뻐 이거. 이거는 뭉치는 게 없어요. 그 글리터 특유의 뭉치는 그게 있거든요. 진짜 예뻐. 그러니까 이거 여기거든요. 지금 이거 보이세요? 너무 예쁘죠? 그래서 제가 요즘에 이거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이거를 저 여기 지금 위에도 얹어줬거든요. 마무리로 이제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맨 앞에부터 바르는 편은 아니고 조금 맨 앞에서 그래도 약간 오 밀리미터 정도 좀 띄어가지고 바르는 편이거든요. 너무 다 바르면은 빽빽한 건 너무 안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좀 자연스럽게. 딱 눈동자 시작하는 부분에서부터 발라주는 편인데 이것도 제가 여기 밑트임 해놨... 어떡해, 너무 예뻐. 밑트임 해놨잖아요. 밑트임 한 부분에는 바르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밑트임 한 의미가 없어요. 글리터가 입체감을 주게 만드는 건데 음영 준 부분에 얹으면은 열심히 했는데 다 사라지지 않아요. 속상하지 않아. 이렇게. 어때요? 너무 예쁘죠? 아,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저처럼 펄 좋아하시고 글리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난, 나는 이거 너무 추천. 그리고 제가 이거 마지막으로 이 글리터하고 끝낼 거라고 했는데 그 실수, 마지막 아니에요. 그 마스카라, 마스카라를 할 건데요. 마스카라하고 글리터를 얹어줬어야 됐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이 방법 쓰신다 하시면은 마스카라하고 이제 글리터 하는 거를 더 추천드려요. 왜냐면 뷰러 찝을 때 아예 여기 애교살이 다 닿잖아요. 그래서 글리터는 제일 마지막에 하는 게 좋아요. 뷰러로 속눈썹을 찝어주세요. 지금 여기 속눈썹이 이렇게 내려갔는데 마스카라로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쓱쓱쓱 지나가면은 알아서 자기들끼리 뭉치거든요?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그러면은 뭉치면은 거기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색을 얹어줘요. 제가 속눈썹이 좀 풍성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완전 끝에까지 속눈썹이 있는 편인데 저는 끝에는 안 해줘요. 끝에까지 하면은 더 눈이 막혀 보이거든요. 왜냐면 마스카라가 되게 진한 컬러잖아요. 그래서 음영으로 좀 약간 트여 보이게 해줬는데 마스카라가 여기 이렇게 해서 속눈썹 강조를 해주면은 내 눈이 지금 여기부터 시작하게 만들었는데 그건 마스카라 때문에 눈이 또 닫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딱 눈동자 끝에 있는 데까지 발라주는 편이에요. 언더 마스카라를 이렇게 조금 잡아주면은 눈이 조금 더 트여 보이거든요. 속눈썹 기신 분들이 이제 여기 언더 마스카라 할 때 롱 래쉬는 비추천합니다. 그건 완전 그냥 거미다리처럼 되거든요. 제가 그렇게 됐었어가지고. 끝! 이렇게 지금 언더 메이크업 해봤는데 어때요? 되게 다르죠? 엄청 눈이 커졌죠? 멀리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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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제가 언더에 집착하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언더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메이크업 해주면은 중앙부도 짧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보이는데 이렇게 보여요. 여기 애교살부터 해서. 이만, 이만큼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렇게. 멀리서 보면 더 그래요. 그쵸? 아수라백자 아수라백자 아수라백. 언더 메이크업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쪽, 안 한쪽 차이를 보여드렸으니까 이쪽도 금방 확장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이쪽도 확장을 해서 왔는데요. 어때요? 처음이랑 분위기가 완전 다르죠? 애교살이 밑트임이 너무 중요하더라고. 이거 말고도 또 보고 싶은 메이크업 컨셉이나 약간 뭐 어떤 메이크업을 보고 싶어요. 어떤 메이크업 한번 해줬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댓글로 알려주시면 제가 또 이렇게 슉슉슉 봐가지고 이렇게 슉슉슉 또 이렇게 찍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입술 제가 오버립 영상 올렸었잖아요. 또 그거를 그렇게 좋아해 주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그거 댓글들을 싹 봤는데 그 립 수정 방법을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좀 새로운 이제 오버립 방법이랑 립 수정 영상도 가지고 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제가 진짜 이쁜 립을 발견을 했거든요. 진짜 너무너무너무 소개해드리고 싶은데 오버립 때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진짜 너무 예쁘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또 재밌고 유익한 영상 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납시다. 안녕!